할렐루야. 고생 많이들 하셨습니다. 부흥회와 또 창립 이 주년을 맞이해서 여러분의 함께함으로 기도와 또 섬기심에 너무 감사하고 고맙습니다. 여러분의 섬김이 없었다면 우리가 할 수 없었던 일을 해냈고 주님의 은혜로 이렇게 또 새벽에 와 여러분 함께 해주심을 감사하고 고맙습니다. 더 나아가서 제 목소리 때문에 많이들 기대해 주셔서 너무 고맙고요. 음, 목을 회복하기 위해서 필요하다는 것은 다 마시고 다 먹고 이렇게 또 주님의 전에 나와 여러분과 예배 드릴 수 있어서 너무 감사하고 고맙습니다. 누군, 누군 이런 얘기 하더라고요. 목사님 목소리 그러니까 섹시하다고. 할렐루야. <laughs> 감사합니다. 정말 다시 한번 여러분의 수고와 고생하신 여러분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하고 그 헌신이 하나님 앞에 상달되리라 믿습니다. 오늘 말씀을 가지고 다시 한번 우리 하나님의 기준과 사람의 기준이라는 제목으로 한번 은혜 나누겠습니다. 우리 다 같이 누가복음 오 장 이십 절 한 구절을 하나님 말씀을 받을 때 이 말씀이 오늘 주님의 음성의 문을 듣고 돌아가는 여러분 그리고 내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예수께서 그들의 믿음을 보시고 이르시되 이 사람아 네 죄함을 받았니라 하시니. 여러분, 우리는 이 구절을 다 아는 구절이죠. 예수님께서 말씀을 가르치고 많은 병을 고치시고 그러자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께 모였습니다. 그때 여러 사람들이 한 중풍 환자를 예수님께로 데려 나오는데 그들이 사람들로 인하여 걸어갈 수 없는 그 사건을 보고 지붕에 올라가 기와를 벗기고 병자를 침상에 함께 예수님께 내려놓는 그런 모습입니다. 자, 그러면 이 본문 말씀은요, 오늘 그 주신 말씀이 바로 그 얘기입니다. 그들의 친구들이 그 친구의 병, 친구가 걸린 병을 보고 그 믿음으로 위에서 밑으로 내린 사건. 그러면 우리 티비를 보다 보면 예능 프로그램이 이런 얘기를 많이 묻습니다. 이성을 처음 볼 때 어디를 보십니까? 오늘 새벽에도 제가 우리 부인을 통해서 누구가 이 교회에 나왔는데 어떤 누구가 그 사람을 보더니 외모가 괜찮다. 그렇듯이 나이가 먹던 안 먹던 우리는 그 외모를 보는 그런 습관들이 있고요.
근데 나름대로 입시 시험을 볼 때는 어떻습니까? 면접을 볼 때 면접 역시 여러 사람이 자기 나름대로, 누구 나름대로? 자기 나름대로 기준을 가지고 사람을 평가하고 본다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우리 모두는 알게 모르게 자기의 기준을 가지고 사람을 평가한다는 것입니다. 내가 처음 만난 그 사람, 그 사람을 보면서 아, 저 사람은 멋있게 생겼어, 옷도 잘 입었어, 어? 얼굴도 등등 평가하는 나름대로 기준이 있습니다. 요즘 흘러가는 세대는 외모를 봅니다. 그죠? 그러다 보니까 외모를 가꾸기 위해서 많은 남녀 대가를 지불합니다. 근데 여러분 아세요? 하나님은 오늘도 우리를 보신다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이 말은 여러분, 하나님께서 사람을 보는 기준이 있고 관점이 있다는 것입니다. 문제는 오늘 제목같이 하나님이 보는 관점과 우리가 보는, 즉 사람들이 보는 관점이 다르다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자, 하나님의 기준과 사람의 기준이 다름은 구약과 신약에서도 약간 다르게 표현되고 있습니다. 그러나 자세히 보면 여러분, 표현만 다를 뿐이지 그 본질은 같음을 볼 수 있는데요. 자, 먼저 우리가 구약을 살펴보겠습니다. 다 같이 사무엘상 십육 장 육 절 칠 절 보겠습니다. 시작. 그들이 오매 사무엘이 엘리압을 보고 마음에 이르기를 여호와의 기름을 부을 자가 과연 주님 앞에 있도다 하였더니 여호와께서 사무엘에게 이르시되 그의 용모와 키를 보지 말라. 내가 이미 그를 버렸노라. 내가 보는 것은 사람과 같지 아니하니 사람은 외모를 보거나 나 여호와의 중심을 보니라 하더라. 자, 질문과 답은 나왔습니다. 우리는 나는 안 그래요 목사님 해도 우리는 외모를 본다 본다 본다라고 하나님 우리의 중심을 본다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그러면 이 사울의 뒤에 이어 이스라엘의 제이 대 왕이 될 사람에게 기름을 부으려고 사울은 다윗의 아비인 이새의 집에 갔을 때 일어난 사건. 자, 사무엘은 이새의 큰아들 누구? 엘리압을 보자 그의 외모에 마음이 들었습니다. 크, 저 사람 멋있네. 헐쭉한 키에. 그때 사무엘을 향한 하나님의 말씀이 바로 오늘 본문입니다.
사람은 외모를 보지만 하나님은 우리의 누굴 본다? 중심을 보신다. 할렐루야. 믿으면 아멘. 자, 그러면 우리가 그 기준의 차이로 인해서 너무나 많은 솔직히 지도자들이 나오고요. 이 기준 때문에 많은 영적 지도자들이 오해와 모함과 비난으로부터 고통을 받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신앙생활이란, 답해보세요. 신앙생활이란 내 기준, 관점을 보고 생각하고 행했던 삶을 누구의 이제 하나님의 관점과 기준으로 바꾸는, 그래서 하나님의 기준에 근거해서 선택하고 사는 것을 의미합니다. 할렐루야. 그렇습니다. 내가 전에는, 아니 지금도 우리애는 그 나름대로 내가 보는 대로 판단하고 그 사람을 어떻게 합니까? 그러나 이제 오늘부터는 여러분, 사람의 그 형상, 사람의 모습으로, 사람의 그 말로 판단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관점에서 판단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그러면 오늘 우리가 살펴보고 있는 이 본문 말씀은 <clears throat> 신약시대에 주님께서 보시는 기준을 제시합니다. 자, 구약에서 말하는 외모를 오늘 본문 보면 누구였었습니까? 중풍 환자였어요. 어? 뭐야? 야, 중풍 환자? 왜 저런 것들이 주님 앞에 오는 거야? 그것이 우리의 판단입니다. 자, 중풍병자는 우리들이 보기에는, 아니 그 자리에 그 많은 사람들이 앉아서 본들의, 본, <clears throat> 본 그들의 평가는 뭡니까? 사람의 기준. 누구였습니까? 중풍 환자. 잘 들어보세요. 그런데 주님은 그 사람을 중풍 병자의 시각으로 보지 않았습니다. 그 대신 그 사람들, 즉 중풍병자를 데려온 그 사람들과 중풍병자까지 포함해서 무엇을 봤었겠습니까? 믿음으로 보셨다는 말씀입니다. 우리는 중풍 환자, 야 저런 사람이 왜 병자가 들어와? 했는데 주님은 그들을 보고 아, 믿음의 자녀들 할렐루야 보았다는 것입니다. 자, 그럼 여기서 아주 중요한 하나 사실을 발견할 텐데요. 자, 구약의 중심이 신약에서는 믿음이라는 단어로 바뀌었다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하나님은 여러분 어제나 오늘이나 영원토록 동일하신 분 맞습니까? 그러면 구약 중심과 신약의 믿음은 여러분 표현은 다르지만 그 본질적인 의미는 같을 뿐만 아니라 두 단어를 합치면 아주 귀한 사실을 발견합니다. 그것은요, 무엇보다 믿음이 있는 장소입니다. 할렐루야. 사랑하는 여러분, 그런 공동체가 됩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시각으로 보고 이 교회가, 이 자리가 어떤 단체 믿음의 공동체가 되기를 축원합니다. 여러분, 그것이 성경에 얘기하는 중심입니다. 우리 교회가, 여러분과 내가 함께하는 이 교회의 공동체가 주님이 그 내렸을 때 그들의 공동체를 보시고 그 믿음으로, 아, 믿음 있는 교회가 된 것 같이 우리는 이 자리가 믿음의 공동체가 되기를 축원합니다. 그것이 바로 여러분, 성경은 중심이라고 말합니다. 우리의 중심은, 잘 들어보세요. 우리의 중심은 우리의 모든 생각과 말 그리고 행동을 통제하고 지배하는 것입니다. 맞습니까? 아멘? 아멘이십니까? 그러면 결국 그 말은 우리의 생각과 말과 행동은 우리의 믿음의 표현이요, 열매요, 결과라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여러분, 사람들은 중풍병자와 그를 데리고 온 사람들이 행동을 보았습니다. 누구는? 사람들은 그것이 바로 외모입니다. 그러나 주님은 그 사람들로 하여금 그러한 행동을 하도록 하는 그 중심에 무엇을 보았습니까? 믿음을 보았습니다. 아멘. 그렇다면 우리의 생각과 말과 행동은 우리의 중심, 믿음이 어떠한지를 보여준다는 것입니다. 또한 우리가 본문에서 발견할 수 있는 중요한 교훈은요, 믿음이라는 단어와 죄사함이라는 단어입니다. 그들의 관계를 볼 텐데요. 보세요. 주님은 그들을 믿음으로 보시고 죄사함으로 무엇을? 선물을 주셨습니다. 할렐루야. 믿음을 보시고 그들을 죄사함을 한 것 같이 우리도 우리가 믿음으로 살아가고 믿음으로 하고 믿음의 공동체가 될 때 주님의 죄사함이 이 교회에 누구든지 와서 받을 수 있는 그런 축복이 있는 교회가 되기를 축원합니다. 많은 사람들은 믿음과 죄사함의 관계에서 무지하고 오해합니다. 믿음과 죄사함이 뭐 상관이 있어? 그래서 여러분, 율법주의자도 생긴 것입니다. 여러분, 율법주의란 뭡니까? 믿음과 죄사함의 관계를 모르거나 오해한 대표적인 사람들입니다. 자, 그러면 믿음을 보시고라는 이 표현도 우리가 한번 묵상해 봐야 할 게 아닙니까? 여러분, 이 표현은 주님의 입장 혹은 위치에서 하는 것입니다. 자, 이것을 우리의 입장이나 위치에서 표현하면 우리의 믿음을 어떻게 할까요? 누구에게나 하나님을 보여줘야 한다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여러분의 하루의 삶의 이 발걸음으로 걸어가면서 여러분의 공동체 예수 안에 살아가면서 우리가 보여줘야 한 가지는, 여러분, 내 세상의 주관대로 내 세상의 모습대로 내가 잘난 맛으로 보여주는 것이 아니라 여러분의 입술과 여러분의 행동과 여러분의 삶이 오늘 하루는 누구를 보여준다? 하나님께 보여주는 삶을 사시기를 축원합니다. 왜냐하면 믿음의 조상인 아브라함을 통해 이 원리를 적용해 본다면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아들 이삭을 바치는 순종을 하는 아브라함의 믿음을 보았습니다. 자, 그 믿음을 보시고 확인하시는 순간 하나님께서는 아브라함에 이렇게 얘기하죠. 아브라함, 이제야, 이제 내가 믿음으로 보았다. 할렐루야. 확인했다는 것입니다. 칼을 내어놓아라. 무엇입니까? 믿음을 보신 하나님께서 이제 하며 칼을 내어놓아라 확인했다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우리도 하나님은 그렇게 얘기하지 않을까요? 반면에 우리가 아브라함의 입장을 보겠습니다. 아들 이삭을 데리고 모리아산 정상에 가서 칼을 들어 무엇을 했습니까? 자기의 믿음을 하나님께 보여주셨습니다. 할렐루야. 그렇다면 우리가 꽁으로 하나님을 믿어야 될까요? 구원받았으니까 할렐루야로 우리가 끝나야 되겠습니까? 그러면 그 당시 예수님의 주변에 있던 무리들과 중풍병자, 그리고 중풍병자를 데리고 온 사람들과의 결정적 차이는 무엇이었을까요? 무엇이라고 생각하십니까? 저는 그 차이는 마치 지진을 만난 아이티 사람들의 물과 음식을 찾는 것과 오늘 우리가 물과 음식을 찾는 것의 차이를 볼 수 있습니다.
지진이 나서 먹을 게 없어서 그 물을 찾는 그들과 우리의 차이를 한번 생각해 볼까요? 간단하게 말하면 여러분, 절박함입니다. 그들은 물을 찾기 위해서, 음식을 먹기 위해서, 북한의 그 어둠에 세대가는 그들은 그 먹기 위해서 절박함으로 남의 것도 훔치고 풀로 된 것들로 정말 먹지 못하는 것도 먹는 그 북한 분들, 아니 아이티에 있는 그들과 우리의 차이는 무엇이냐는 겁니다. 절박함입니다. 여러분은 하나님과 동행하시며 절박함이 있습니까? 아이티 사람들은 물 한 병을 얻기 위해서 자기의 목숨을 겁니다. 물과 음식을 그들은 절박합니다. 문제는 믿음이 없는 사람들에게 나타나는 공통점은 이런 절박함이 없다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고난과 우리가 말씀 들은 것 같이 그 고난의 그 고통의 아픔이 저희들에게 그 주신 것, 그것을 우리가 절박함으로 감사해야 하는데 우리는 그 절박함 없이 그저 할렐루야 선데이 찬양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절박함의 문제입니다. 여러분, 그리스도인들이 이런 절박함을 상실하면 기독교는 취미, 아 주일이니까 사치가 되고 액세서리가 된다는 것입니다. 그것은 주님이 보시는 믿음이 아닙니다. 믿음이 변질된 것입니다. 또 하나의 차이점은 자존감입니다. 자존감이라는 표현을 어떻게 내가 사용하느냐에 따라 그 의미가 달라짐을 저는 한번 설명해 보겠습니다. 자, 우리는 이 자존감이라는 단어를 다음 두 가지의 의미를 볼 텐데요. 첫 번째, 교재에 있습니다. 우리는 그리스도인으로서 자존감을 지켜야 합니다. 자, 이거와 사람들은 하나님 앞에 나아가지 못합니다. 자, 둘 다 똑같은 자존심이라는 단어를 사용했지만 그 의미가 다름을 아는데요. 자, 그러면 그러기에 자존심은 문장 속에서 해결해야 합니다. 자, 우리가 하나님 앞에 가져야 할 그 자존심이 있는가 하면 버려야 할 무엇이 있을까요? 자존심이 있다는 것입니다.
아멘이십니까? 오늘 꿀벙어리네요. 난 이렇게 아파도 하는데. 하나님 앞에 나가야 할 자존감이 있어야 하는데 버려야 할 것인데, 여러분 버려야 할 그 무엇을, 이 자존감을 버리지 못할 때 하나님은 그런 사람을 뭐라 부를까요? 교만이라고 불러요. 교만이라고. 하나님 때문에, 누구 때문에? 하나님 때문에 버려야 할 이 자존감을 버렸을 때 하나님은 그것을 우리에게 겸손이라고 얘기합니다. 할렐루야. 보세요. 물을 실은 그 자동차를 향해서 뛰어가는 그 아이티 사람들은 이미 자존감을 버린 지 오래됐습니다. 아멘. 뭐에? 살기 위해서 우리는 흔히 그것을 죽으면 어떻게? 죽으면 죽였지 나는 그런 일을 행동을 못해 라고 하시는 분 기억하세요. 배고픈데도 안 합니까? 난 죽어도 일 못해. 자식들이 우는데도 안 합니까? 내가 이렇게 사는 바에는 죽을 거야. 정말이요? 그럴 수 있을까요? 우리는, 저도 그렇고 여러분도 어떤 상황에 처하면 우리의 모습에서 절박함과 더불어 자존감을 버려야 합니다. 하나님 안에서 여러분, 여러분이 갖고 있는 그 작은 자존감, 저나 여러분 버리시고 하나님을 자랑하는 여러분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중풍병자의 모습으로 또한 사람들이 보는 앞에서 평상시에 하지 않았던 행동 함으로써 그들은 우리로 교만하게 하고 하나님을 대적하는 자존심을 버렸던 것이었습니다. 이사야는 이렇게 얘기하고 있어요. 불의한 자는 그 생각을 버리고 여호와께 돌아오라. 이것이 여러분 하나님의 초청입니다. 그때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께 돌아가지 못하게 하는 생각들이 무엇이? 생각들이 바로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버려야 할 자존감임을 믿으시기를 소망합니다. 주님께서 이 땅에 사역을 하시는 동안 믿음이 크다고 칭찬했던 백부장과 가나안 여인에게 발견된 것 역시 절박함과 자존감을 버리는 겸손 때문에 칭찬받았던 것 같이 우리 교회도, 우리 SAM Community 교회도, 우리 공동체도 믿음의 공동체가 돼서 내 믿음으로 내 입술을 통해서 그 자존감을 주님 앞에 내려놓고 나아가는 그런 공동체가 되기를 축원합니다.
하나님께서 믿음으로, 무엇으로? 믿음으로 보여주려면, 하나님께 믿음으로 보여주려면 우리의 중심에 이 절박함과 겸손함이 있어야 합니다. 이 교회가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이 공동체를 보신 주님, 우리가 믿음으로 절박함과 겸손함으로 서로 섬기고 부정적인 말은 이제 스탑, 긍정적인 말로 서로 섬기며 서로 이해하고 겸손히. 왜? 용서는 받은 것이다. 할렐루야. 그 용서를 받은 여러분께서 이제는 부정적인 말은 그만하시고 긍정적으로 믿음으로 그 사람을 볼 때, 그 중풍 환자가 내려올 때 주님은 그를 믿음으로 어떻게 보셨듯이 우리 교회도 그런 공동체가 되기를 주님으로 소원합니다. 몇 사람이 되던 우리가 믿음의 말씀을 가지고 하나님의 보시기에 좋았다라는 공동체가 되시고, 입을 열 때마다 부정은 이제 no more, 긍정적인 칭찬하고 서로 격려하고 그의 나쁜 어려운 그것을 보할 때 기도로 하나님 앞에 기도하며 나아가는 그런 공동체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제 no more, 나에게 부정적인 얘기하려면 아예 저한테 전화도 하지 마시고 이야기하지 마시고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그 시간에 기도해서 회복하는 그런 역사가 우리 교회에 함께하는 믿음의 공동체가 되기를 축원합니다. 우리 주여 한번 크게 부르고 내 자신을 돌아보며 절박함으로 우리 교회를 위해서 기도하는 여러분, 그리고 저를 아직도 이 회복이 안 되는데 기도하시기를 바랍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은 나를 통해서 오늘 말씀을 준비할 때 그 절박함이 있었습니다. 정말 하나님께 정말 내가 하나님 이 말씀을 나누어야 되는데 하나님 내가 목이 이렇더라도 하나님 전해합니다. 절박함에 하나님은 그나마 허락하셔서 이렇게 말씀을 나눴듯이 우리도 모두가 그런 공동체, 기도하는 공동체가 되기를 축원하면서 우리 주여 한번 부르고 나갑니다. 주여!